자, 고양이들 백신은 이제 중요하게 현재 이루어지는 백신은 이제 종합 백신. 이제 종합 백신의 가장 중요한 고양이 파보바이러스, 범백 바이러스 예방, 호흡기 계통의 클라미디아나 칼리시, 허피스에 대한 예방을 하는 게 종합 백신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에프이엘브이 백신, 즉 고양이 백혈병 바이러스 예방 백신입니다. 세 번째, 광견병 백신. 국내에서 법정 전염병이기 때문에 의무 상황으로 접종하게 되어 있습니다. 팔 주에서 이제 십 주령부터 삼 주 간격으로 음, 백신을 시작하게 되고요. 종합 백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루어지는 권장되는 상황은 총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삼 회에 걸쳐서 백신을 하게 됩니다. 백혈병 바이러스 백신은 일 차와 이 차 두 번을 맞게 되고요. 광견병 백신은 일 차 일 회 백신을 하게 됩니다.
튜브펫.